이곳은 죽으면 캐릭터가 삭제되는 하드코어 옛날 메이플입니다. 기존 메이플하고 다르게 이렙마다 찍을 수 있는 증강체와 무기에 달린 스킬에 따라 캐릭터가 달라지는데요. 저는 이곳에서 엔딩을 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냥 엔딩을 보면 쉬우니 세 가지 도전 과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에이치피 일억 레벨 백사십 작품 잡기. 두 번째, 한 번도 죽지 않고 클리어. 마지막으로 초지작템 띄워서 데미지 고점 보기. 앞으로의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삼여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로 메카닉이 추가가 되었어요. 아랫마을로 가가지고 능력 과부하 실험, 책을 먹으면 메카닉 스킬이 열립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이 책이 랜덤이거든요. 삼분의 일입니다. 일단 한번 해보죠. 운이 좋으면은 메카닉 바로 할 수 있겠지? 오르비스 엘나스를 가야 된단 말이죠. 오르비스 탑에서 오십만 원 내고 넘어가니까. 그럼 오르비스 엘나스 두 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장비 쓸데없는 걸 받았네. 스킬 달려있나? 뭐 메카닉 스킬 쓰기 전까지는 대충 뭐 스킬 같은 거 써가지고 레벨업을 하죠. 어, 어 이거 뭐야? 오. 자, 요원 제로의 장갑 먹었습니다. 이게 에이치피랑 공격력이 붙어있는 개사기 장갑이죠. 자, 이 원거리 mastery를 찍어주면 여기 보이는 외계인 친구 있죠? 이걸 먹어야지 메카닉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메카닉을 먹으려면은 책을 먹으러 아랫마을로 가야 되죠. 빠르게 머시맘을 잡고 엘나스로 넘어갑시다. 자, 저 책을 단 한 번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판에 무조건 나와줘야지 가능할 거고요. 자, 한번 잡아볼까요? 깔끔하게 머시맘 잡아주고, 자, 뿔 불어주고, 자, 여기서 얘네들 사냥이나 좀 해주죠. 자, 카산드라한테 말을 걸어서 아랫마을로 이동해줄 겁니다. 어, 얘한테 말을 걸어서 책을 받아야 됩니다. 메카닉 나오는 책이 삼분의 일의 확률. 과연? 아, 자, 오르카의 계획 이거를 먹었는데, 자, 여기 보이면은 나오는 책이, 자, 능력 과부하 실험, 분열된 정신은저, 오르카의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메카닉으로 진화가 안 되고요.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다시 오르비스 에나스 두 배로 시작을 한번 해보고, 머시맘을 잡을 거면은 speedrun 초반에 하듯이 플레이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냥 speedrun 생각하고 그냥 빠르게 얘 잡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자, 오십만 모았고, 자, 바로 아랫마을로 다시 넘어가서 책 한번 먹어야죠. 자, 이제 얘한테 책을 받아줍시다. 자, 받았고요. 아, 열심히 다시 하고 이거는 빠른 스킵을 통해서 오겠습니다. 네. 자, 제발 이번에는 느낌이 좋아. 능력 과부하 실험 원고. 자, 이걸 받았습니다. 이러면은 네, 뭐 대충 그렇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외계인 친구 찍었죠? 자, 드디어 메카닉으로 가, 진화가 되고요. 다행히도 아까 보스 잡고 요원제로의 나일론 장갑을 먹었거든요. 개꿀이죠? 자, 그럼 제비한테 말 걸러 갑시다. 여기 위에 있을 거야. 어, 그렇지. 자, 제비 안녕. 쭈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 이렇게 외계 통신 장치를 받습니다. 그러면은 무기 스킬 주주 실험력 쭈쭈를 받습니다. 에? 이상한데? 어, 아무튼 자, 제비가 세탁기로 조립한 비행장치라고 하고요. 레벨이 삼십, 칠십 렙마다 이게 레벨업이 되고요. 이렇게 귀걸이 스킬 탑승이 가능합니다. 쉴드가 네 개로 고정되는 대신에 쉴드를 다 쓰면 폭발을 한다. 자, 이렇게 탑승을 하면은 스킬이 생깁니다. 자, 첫 번째 플레임 런처입니다. 백육십칠 퍼센트의 데미지로 여덟 명을 공격합니다. 공격 횟수는 두 번이네요. 어? 심지어 이거 꾹 누르고 있으면 계속 나가네. 자, 거대 로봇 최대 공격은 열다섯 명이고 천사백사십 퍼센트 데미지. 오, 와우 와우, 개간지다. 자, 그리고 아토믹 해머 여덟 명을 공격을 하고요. 기절 시간이 있습니다.
오! 오! 생각보다 공속이 빠른데? 자, 그리고 로켓 부스터. 자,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한다. 그냥 여기 이렇게 빈 곳에서는 점프가 안 뜨는데 이런 데서는 점프가 이렇게 되네. 아, 위에 뭐가 있어야지 점프가 되고요. D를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오! 오, 저 귀, 저걸 갖다 던져버리네? 폭발시켜버리네? 어, 신기한데요? 자, 그리고 여기 오르비스 엘나스 두 배를 했는데 현재 경험치로는 두 배가 적용되는 거 보니까 아랫마을도 오르비스 엘나스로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사냥을 좀 해보자. 오, 자, 플레임. 어? 야, 잠깐만. 장점! 마법사는 이 플레임을 쓰면서 텔레포트가 가능하다. 이게 뭐야? 이 진짜예요? 개사기인데요? 자, 아토믹. 이게 범위가 좋을 것 같거든? 그렇지. 어, 데미지 좋아요. 데미지도 좋고 범위도 좋고 괜찮다. 거대 로봇 한번 써볼까요? 자, 전체 공격기. 아, 그렇죠. 전체 공격기도 좋다. 공격력이랑 체력이 가장 잘 붙어있는 무기를 하나 먹든가 아니면 고렙제 무기를 먹는 게 좋겠네요. 자, 증강체 찍어주겠습니다. 이러면 안녕의 지폐 하나 더 찍어주고 주문수녀 밴하자. 그리고 생물포엑스를 마스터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블로킹 좋아요. 작품 잡을 때 정말 쓸모있죠. 크리티컬 샷도 하나 더 바로 잡죠. 디버프 받고 잡겠습니다. 전체 공격기 써주면서 어? 헐? 한방컷인데? 다음 맵도 한번 가보죠. 여기가 내가 알기로는 그럼 좋은 맵이 많을 거거든? 뭐 호돌이도 괜찮고 여기 그러면 깨비가 괜찮지 않나? 어어 나 이거 왜 던졌니? 깨비는 육십 레벨짜리. 그리고 얘네가 원래는 변신을 하는데 변신하는 게 없어졌네요. 예, 변신이 안 된다 얘네. 아, 여기는 유령의 집. 여기가 그거 아닌가요? 여기다가 이제 그 떡 같은 거 던지면은 그 깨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도깨비 애들. 어? 고블린이 이렇게 있다고. 돼지고기 좋고. 이 히든 스트리트가 이거는 아마 지엠에스 전용 그건가 봐요. 그 맵을 보면은 쓸만한 게 여기는 아닌 것 같고 히든, 히든 스트리트 여기 맵 괜찮은데요? 일자 맵이네. 심지어 일자 맵에다가 이 층까지밖에 없고. 아, 히든 텔포는 없는데 근데 마법사여서 위텔 아래텔이 되거든요. 여기 사냥하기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이 삼미호가 레벨대가 좀 높거든요. 어, 그치. 오십육 렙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골짜기입니다. 골짜기. 자, 호걸이 오십삼 렙인데 아, 뭔가 여기 맵이 좀 애매하죠? 그러면 일단은 디버프 받고 입장을 할게요. 자, 이걸로 때리면 되겠죠? 어, 그렇지. 자, 이게 지속 공격이기 때문에 이걸로 개패면은 편할 것 같다. 심지어 사거리도 되게 기네요. 어, 사거리가 거의 이 정도? 좋은데? 자, 아무튼 여기 맵은 생각보다 별로다. 자, 여기는 멧돼지의 영역이라고 하네요. 히든 스트리트. 어, 잠깐만, 이건 누구야? 길들일 수 있는 멧돼지. 칠십 레벨이네, 이 멧돼지가. 근데 이게 미스가 뜨네요. 이거는 오케이, 확인. 여기 맵도 나쁘진 않은 듯? 근데 이제 몹 쟁량이 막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고. 다음 맵은 호랑이 숲입니다. 여기는 맵이 척 봐도 별로네요. 그냥 아랫마을에서 제일 좋은 거는 그 삼미호 나오는 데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자, 여기 달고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밀집도도 괜찮고 어, 사냥하기에도 나쁘지 않고 여기서 사냥을 쭉 하겠습니다. 자, 오, 오, 뭐야. 자, 보스헌터 그리브도 떴습니다. 이러면은 삼신기 중에 두 개는 모았고 좋습니다. 오십 레벨 찍었고요. 증강체를 쭉 찍어보겠습니다. 자, 크리티컬 샷 마스터 해주고 Explosive가 되나요? 원거리 무기 장착 시 비마법 원거리 공격 없네요. 아, 이거 다 적용이 안 되는구나. 그러네. 이거 단점이 좀 있네. 예, 적용이 다 하나도 안 되네요. Behold Aura 하나 찍죠. 체력 회복하는 거 좋고 매섭 좋습니다. 매섭 찍어주고 이거는 윈드 부스터 찍으면 공격 속도가 적용이 되겠죠? 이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바로 보스 디버프 받고 잡아야겠죠? 야, 좋아 좋아. 아주 강력해. 거리 조절해주면서 자, 광-, 광역기도 써주고 심지어 칠십 렙 찍으면은 또 강력해진다는 사실, 메카닉이. 자, 끝거리에서 때려주면은 아, 편한데? <laughs> 아, 편하네. 이 친구가 생각보다 편, 너무 편하고요. 아니면은 그냥 메카닉이니까 그러니까 뭐 근본 있게 총 쓰죠, 총. 그리고 폭발했을 때 바로 탈 수 있게 Time Leap 스킬을 먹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 렙제 높은, 오, 뭐야, 파이널 컷이 떴는데? 이거는 그럼 버프용으로 사용하겠습니다. 계속 일단 파밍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사냥 계속하고 다음 보스에서 한번 강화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보스 때부터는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자, 팔십 렙 보스입니다. 이 스펙으로 잡기가 조금 힘들죠? 한번 spec up을 해볼까요? 돌려볼게요, 이걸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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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떴습니다. 얘 이거예요, 이거. 얘를 던져. 자, 던져서 폭파가 됐죠. 그치, 이 쿨 타임이 돌고 있을 때 친구를 사용을 하면은 쿨 타임이 초기화가 돼서 바로 얘를 탈 수가 있을 텐데. 뭐죠? 아, 그래. 이거는 생각을 못했다. Time Leap 적용이 안 되고. 오케이, 확인. 자, 파이널 컷이나 씁시다. 자, 파이널 컷 사용해서 지금 체력을 낮춰주면은 버서크 터지면서 이제 버프까지 하면은 공격력이 많이 높아지고요. 한번 잡아볼게요. 버프가 있으니까 잡을만 할 것 같거든? 그렇지. 오오오오, 데미지 왜 이렇게 세요? 진짜예요? 크리티컬 삼만까지 나오네요. 어, 이러면 충분히 잡고, 심지어 범위가 길기 때문에 끝거리에서 조정해주면서 잡아주면은 됩니다. 자, 버프 끝나기 전에 마지막은 전탄 발사. 깔끔. 삼십일만 뜨네요, 크리티컬. 엄청 세네. 그러니까 내 욕심은 그래서 구십팔 렙까지 그냥 사냥을 하는 거거든요. 자쿰을 잡으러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구십 렙 보스 잡아야 되니까 구십 렙 보스 때 가볍게 작을 조금 해보든가 아니면은 구십팔 렙까지 사냥을 하고 해보죠. 자, 드디어 구십 레벨을 찍었습니다. 증강체를 한번 다 볼까요? 증강체가 이제 거의 다 찍은 것 같고, 어? 원거리? 공속이 좀 빨라지나 이러면? 멀티스로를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찍어볼까? 아이즈 한번 찍어볼까? 아, 아 공속 빨라지다. 아, 공속 빨라지네. 공속 영향이 있네요. 이거, 이건 신기하네. 오케이, 이러면은 웬만한 스킬들은 다 찍은 것 같죠? 이거 장갑을 좀 강화를 해볼까요? 지금 주문서 엄청 많거든요? 자, 강화하던 주문서를 붙여봅니다. 에이치피 백. 이걸로 그냥 쓸까요? 여기에서 자, 파괴 주문서로 이런 식으로 강화 횟수를 전부 다 복구를 시켜줍니다. 그럼 네 개 다 복구가 됐고요. 또 나머지 공명 주문서를 밟을 겁니다. 열네 번이고요. 자, 공명 하나, 둘, 셋, 오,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여섯 번이나 성공했어? 일곱, 여덟, 어, 오케이, 여덟 번. 아, 오케이. 아홉? 열? 잠깐만. 세 번 남았는데, 아, 백이 주문서 많거든? 오케이. 네 개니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열 번이나, 지금 열 번이나 성공했죠? 오, 미쳤네? 이렇게 빨리 성공이 된다고? 자, 강화일수. 야, 네 개 벌써 복구됐고요. 자, 공명. 마지막 하나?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야, 아니, 오, 오늘 운이 좋은데? 자, 한 번만 더 복구를? 자, 운이 좋으니까 흑이 한 번만? 그렇지. 운이 좋을 것 같았다. 어! 공격력? 삼백십삼 글로브? 와, 심지어 완작이에요, 완작. 야, 이게 가능하구나. 이거 대박이네. 공격력 삼백십삼에 지금 현재 수공 만 천까지 올라왔고요. 파이널 컷 써가지고 버서크. 자, 버서크가 현재 체력이 사십 퍼센트 미만일 때 팔십 퍼센트 데미지가 올라가고요. 귀걸이에 있는 파이널 컷까지 하면은 사십오 퍼센트 버프까지 있죠. 자, 이러면 현재 수공 만 육천팔백. <gasps> 자, 데미지 크리티컬 십만까지 나오고요. 오. 근데 하지만 내가 더 세지. 어쩔 건데. 자, 이거 끝거리에서 싸우면 되죠. 끝거리. 어, 잠깐만. 이러면 이거 써주고. 그렇지. 크리티컬 팔십구만 떴습니다. 크리티컬 팔십구만. 이러면 주문서 파밍 그만하고 불독 있는데 가서 높은 레벨의 무기 한번 노려볼게요. 시험의 동굴로 왔고요. 여기서 파이어독을 잡으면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죽냐 얘 파이어독? 생각보다 안 죽는데요? 어? 이거 크리티컬 십삼만씩 나오네? 이거 크리티컬 십삼만씩 뜨네요. 애들이 점프가 돼가지고 그렇지 나쁘지 않고. 자, 총은 못 먹었어요. 이러면 무기 빼고 강화를 하면 되니까 뭐 나쁘진 않고요. 구십구 레벨에 드디어 자크맨 문 앞으로 왔습니다. 이제 강화를 할 차례입니다. 초지작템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현재 돈 이억이나 있고요. 모자 먼저 해볼까요? 모자가 강화 횟수가 많기 때문에 모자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평균화 좋아요. 재조합 주문서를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오? 에이치피 하나 바로 또. 이러면 파괴 주문서로 복구를 해. 그렇지. 강화해서 복구를 했고요. 유전자 안 떴고, 유전자 에이치피 이백이십팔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지. 아, 덱스 백사. 이거는 강화횟수 쭉 늘려주고 그 다음에 해보자. 지금 에이치피가 잘 떠가지고 스탯 뻥튀기가 많이 됐거든요. 자, 강화횟수 열여섯 번 남았고요. 유전자 주문서 많습니다. 명중치 마력이랑, 자, 지금 스탯은 두 개로 됐고 에이치피랑 공격력이 떠주면은, 아, 에이치피나 덱스가 떠주면은 그걸로 이제 강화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int 마력. 와, int 마력? 미쳤네 이거. 아, 방어력. 자, 열한 번. 자, 덱스랑 공격력. 아, 명중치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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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삼백삼십팔. 공격력이라 떴으니까 이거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레벨 점프 주문서를 싹싹 김치, 어, 한 번, 아, 두 번, 아, 세 번, 아, 세 번. 이거 이러면 복구를 해. 어, 복구를 하겠습니다. 크기 한 번만. 그렇지.
자, 두 번 성공했고 좋아요. 복구 잘 되는 편. 성공? 성공? 좋아. 칠백이십육. 한 번 더? 사십이 개 남았죠? 자, 한 번 했고 흑이 한 번만? 그렇지. 성공? 실패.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자, 여기서 레벨 점프. 실패. 자, 레벨 점프 점수 두 개 남았죠? 오케이. 마지막 하나. 자, 제발 붙어라. 마지막 하나 갑니다. 성공! 공격력 천! 와, 미쳤다. 자, 공격력 천 모자 완성됐습니다. 자, 스탯 공격력 천짜리 모자고요. 저 이러면은 이제 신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 이 정도 올려줬고요. 강화에서 총 열여섯 번 남았고요. 자, 공격력 아니야. 에이치피가 떠야 돼. 에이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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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피. 아, 열 번. 열 번 안에 뜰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열 번 안에 안 뜰 것 같으니까 복구 한번 하고 이번엔 강화혼돈 주문서로 고점을 한번 볼게요. 강화혼돈 주문서 고점. 여기서 다섯 개 남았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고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치피를 최대한 많이 할게요. 강화혼돈 주문서랑 복구 주문서가 많으니까. 백칠십! 전부 다 성공해서 백칠십이면은 이 정도면 높은 거 아닌가? 괜찮은 거 같은데? 이걸로 한번 갑시다. 강화 횟수 쭉 늘려줘서 좋아요. 열두 번. 고점이 좀 높거든요. 에이치피 잘 붙었다. 아, 실패. 성공. 자, 일곱 번 남았습니다. 에이치피 오백육십사. 다섯 번 남았는데 여기서 좋은 거는 덱스가 떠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덱스. 덱스 이백이십일. 아니, 남았으니까. 오, 좋아. 에이치피 천사백. 허, 잠깐만. 이러면은 강화횟수를 그냥 끝까지 올리겠습니다. 강화횟수 끝까지 올려주고. 자, 이러면은 덱스 오백사십일, 공격력 오백사십일. 잠깐만, 덱스랑 공격력 오백사십일인데, 아, 지금 내가 강화횟수 끝이야. 더 이상 안 되고요. 덱스 공격력이 오백사십일이거든요, 이거 지금? 아, 이러면, 아, 강화 한 번만? 이거 지금 할 거 없으니까 이거라도? 그렇지. 헉, 공격력이 붙었다, 심지어. 자, 공명 하나 더 붙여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만 더? 그렇지. 자, 아, 공명 다 붙었는데 에이치피 팔백에 공격력 팔백육십이. 괜찮은데요? 덱스 오백에 공격력 팔백육십칠. 모든 강화가 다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강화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자 공격력 천 모자고요. 귀걸이는 덱스 육십이 귀걸이입니다. 공격력 삼백십삼에 장갑 덱스 오백사십일, 공격력 팔백육십칠 신발이고요. 마지막으로 병신입니다. 요거는 강화혼돈 주문서라도 쓰죠. 공격 팔십칠. 어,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무난무난한 것 같습니다. 현재 스펙은 잠깐만, 스공 십이만 육천육백구십구? 벌랑이 역대급으로 강한 것 같죠? 파이널 컷까지 쓴다면은 공격력이 더 높아질 겁니다. 자, 작품 잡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귀걸이 버프로 써서 만이야, 십칠만? 자, 십칠만이죠? 여기서 이제 요걸 자, 크리티컬 이백만 뜹니다. 크리티컬 이백만. 자, 크리티컬 이백만이고 이거는 야, 삼백이십만. 야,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거의 지금 자, 평타 한 대당 이 퍼센트씩 달고 있고요. 자, 평타는 이 퍼센트씩. 이거는 이거 쓰면은 천만 뜨겠는데? 잠깐만. 야, 데미지가 어쨌든 정말 강력하고요. 야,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네. 자, 이때 이거 던져서 버려버리고 여기서 강화를 해줍니다. 이게 체력이 차면은 데미지가 또 나, 약해지기 때문에. 자, 다시 타주고. 그렇지. 야, 이러면은 데미지가 백만이 나오거든. 자, 이백육십만? 삼백칠십만? 와, 이백, 삼백칠십만 나오고요. 이거 한 방당 거의 사 퍼센트씩 까이죠. 예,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까이고 있습니다. 피해주면서. 자, 평타는 야, 이게 이게 버서크에다가 Final Cut buff가 있으니까 백삼십만씩 나오죠. 크리티컬. 와, 양 장난 아닙니다. 야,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컷 됐고요. 자, 이러면은 이제 또 여거가 있으니까 귀걸이를 바꿔서 버프를 또 유지를 하겠습니다. 다시 바꿔서 타준 다음에 개팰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 나 이거 왜 벗었지? 어? 어, 나, 나 잠깐만, 이거, 나 이거 왜 던졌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예요? 저 이거 왜 던졌어요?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왜 던졌죠? 자, 회복 좀, 회복 좀, 회복 좀 해주고, 어, 회복 좀 해주고. 나 이거 왜 던졌냐? 멍청이냐? 자, 버프 리필 해주고요. 타줍니다. 오케이. 아, 위기, 위기. 바보 같은 짓 해서 끌 날 뻔했고. 잡몹 잡으려다가 조질 뻔. 예, 잡콘 삼 페이지인데, 음, 이거는 맞딜해도 이길 것 같죠? 버서크의 파이널 컷 시너지가 미쳤죠? 이렇게 애들 많을 때는 이걸로 잡몹 처리해주면서 나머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무리는 여기 남았을 때 전탄 발사. 와, 전탄 발사가 천삼백만 나온다. 깔끔하게 작품 잡고 마무리를 접었습니다. 이제 백 레벨 찍고 마무리 한번 접을까요? 와, 재밌다, 재밌어. 데미지가 확실히 재밌네. 이 정도 고점은 오랜만인데. 자, 마지막 보스인데 보스를 이거 던지는 거 있죠? 팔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주거든요? 던지는 걸로만 해서 잡을 수가 있을까? 왠지 그러고 싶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이거, 이거 던지는 거, 이거 폭발로 한번 잡아볼게요. 버프 리필 십칠만 버프 리필 됐고요. 자, 십팔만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이거 타고 잡겠습니다. 던져. 야야, 이걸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걸로 안 죽는데요? 자, 평타, 평타 쳐, 평타 쳐, 평타 쳐. 자, 평타 좀 치겠습니다. 평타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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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죽으면 안 되잖아. 죽으면 안 되잖아. 자, 이러면은 버프 리필 좀 해주고. 오케이. 타줘, 타줘.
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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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자, 탔고. 아, 자, 마지막 던지는 걸로 잡아. 휙! 오! 오! <laughs> 야, 깜짝아. 야, 안 맞는 줄 알았다. 야, 드래곤 세인트로. 야, 드디어 먹네 이거를. 아, 이게 백십 레벨짜리 총이죠, 드래곤 총. 야, 이걸 지금 먹으면은 의미가 없는데 아쉽다. 자, 오늘도 메카닉으로 한번 백 레벨 찍어보면서 사냥을 해봤는데요. 일단 아랫마을이 뜨면서 좋은 게 오르비스 엘나스 두 배를 띄우고 아랫마을 와서 사냥을 하면 주문서 판매하기가 정말 좋아서 재밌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고점을 봤는데 오늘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